뛰려고 그래서 아이들한테 붙여주십사 말씀을 드리는데 아이들한테 붙이면 또 저희가 코스튬 의상들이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또 이름표가 가려지면 또 제가 이름을 못 부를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외울 때까지 못 부를 수도 있어서 기왕이면 어깨 아이가 잘 뛰면 또 이렇게 쭉쭉 벌려줄 거예요. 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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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려주시고요. 팔도 벌렸으니까 이제 다리 스트레칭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리 조물조물 주물러주세요. 자, 이쪽으로 오시겠어요? 여기가 사실 훨씬 더 예쁘게 나와요.
<laughs>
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준비된 친구들이래. 우와. 어이구, 고구마 캐셨어? 아이, 이뻐라.
고구마.
오, 만져볼 거야? 어떤 느낌인가? 어떻게 생겼나? 더 와봐. 대근육, 소근육 같이 발달할 수 있는 건데요. 요렇게 잡는 거는
애벌레야. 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.
자, 여기 뭐가 있어? 와, 땅속에는 오!
이게 뭐야?
산삼이 아니었어? <laughs> 이게 더 좋아?
이게 뭐야?
이게 좋아? 어? 자, 선생님, 우와, 길쭉길쭉한 뱀을 찾았어.
아니, 넌 그거 넣으면 안 돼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
뱀이잖아. 봤어? 아이고, 아이고, 안 돼, 뭐야?
먹는 거 안 돼. 먹는 거 안 돼.
먹으면 안 돼.
어, 강아지들 맞아. 조심해. 음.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 아빠가 뭐 어떻게 했어?
엄마, 아빠, 뭐. 아빠! 아빠, 빨리 와요.
응, 누나들 보고 있어.
아빠! 안 돼!
하이야. 하이야, 엄마 봐. 어? 안 무서워? 안 무서워? 신기해? 응? <laughs> 펑키 봐봐. 엄마 맞아. 펑키야. 엄마야.
간지요.
왜냐면 그거 엔진오일도 빼야 돼.
뺐어.
뭘 빼줘? 잠깐만 이거.
응? 여기 있었어?
되게 좋아.
엄마야.
와.
우와. 쟤 두고 가야지. 안녕.
잡아봐.
잡아봐. 하나, 둘, 셋. 야!
잡아봐.
엄청 큰데? 응?
어? 되게 콜드한데?
엄마한테 타요.
응?
엄마.
응? 아, 전동. 응?
점프, 점프.
화로는 뜨거우니까 만지지 말아주시고요.
네.
떡 올리시기 전에 아래에 있는 유선지 먼저 올려주시고 떡구이 체험 팁 한번 읽어주세요.
네.
잠깐만, 자기 왜 그래? 얘 울어.
왜?
어우.
하이야. 하이야. 뭐에 이렇게 꽂혔어? 김하이. 김하이. 아이지, 이것도 신기해. 응? 우와, 제이야 잘했다. 엄마 돼지는 어때?
해야지.
또 하고 싶어? 엄마 돼지는 어떠냐니까? 엄마 돼지는 어때?
밴드티에 깡깡.
뭐야? 어, 제이야! 이게 뭐야? 누가 색칠한 거야? 제이가 색칠한 양 어딨어? 그것도 해줘? 이것도? 알았어.
맞아요, 뭐요?
뭐가 따라와요?
뭘?
아, 해가.
맞아요, 뭐?
아, 우리 집 잘 가라고.
안녕.